근데 좀 참담하긴 했더라.
많이 참담하지.
저기로 한번 가보자. 높은데. 야, 조심해라. 오, 씨! 내가 조심해야겠다. 어? 야! 내가 조심해야 돼. 무슨 마지막 뭐 결단하기 전에 먹는 라면 같아 너. 창문 옆에 비치는데 뭔가. 아, 근데 그렇게 좋았다 여기 진짜.
오늘 저런데도 괜찮아.
어디 가니? 19km네.
아니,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19km 됐다. <laughs> 야, 빼니까 다 딱 됐네. 참치가 개 무겁다니까. 와, 19.4. 안녕. 스팸이랑 참치캔 걸려가지고 2시간째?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통조림이 원래 안 되나? 이게 씨 참치 사건이다.
진짜 참치 사건이 참치 스팸 사건.
어.
아니, 그러니까 아저씨가 체크를 했는데 아저씨가 리챔 보고 이거 내가 잠깐 체크해 볼 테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한 다음에 딱 봐도 매니저처럼 보이는 아줌마한테 이거 뭐뭐 같은데 이거 괜찮아요?
응. 응.
그랬더니 아줌마가 that's okay <laughs> 이러면서 다시 리챔 놓고 참치 보더니 참치는 체크도 안 하고 가세요.
응.
끝.
그럼 이거 완전 그냥 복불복 아니야.
아, 그냥 완전 걔 복불복이야. 완전 그냥 어이가 없네 진짜.
드디어 간다, 드디어. 베를린. 런던에서 베를린으로? 저거 안 타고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돈 아끼려고 안 타는 거야.
아, 그래?
추워.
답이 없네, 답이 없어. 또 워킹이지.
봐봐, 여기 다 비싸나. 버거킹만 문 연 거야.
아, 나 이제 한국 가면 버거킹 안 먹겠다 이제. 유럽은 버거킹이었어. 버거킹. 어차피 킹스는 나중에 먹으면 되니까. <laughs> 또 오지 않겠냐?
맞아. 맞아. 또 오겠지.
이거 시켰어. 먹힐 만한 게 없다. 남산타워 뭔데?
아니, 남산타워가 아니라.
왜 안 돼? Hey guys. 안 돼? 많이 좁은데? 뭔 냄새야.
아, 원래 이것보다 좀 더 넓은데. 늦게 와서 그런 거야.
화장실도 진짜 작다. 근데 완전 일본 느낌이다.
베를린 첫날. 오케이, let's go.
그게 지금 그게 내 최애. 라데베르거.
라드베르거.
그게 내 최애.
Cheers. 괜찮은데? 크롬바하. 약간 고구마 맛 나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봐.
라드바하?
라데베르거.
라드베르거. 이게 더 낫다.
난 이게 훨씬 청량해가지고 오늘 이동한 거리가 한 1000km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비행기 연착에다가 참치 사건에다가.
참치 사건 진짜.
아, 근데 그렇게 줏대가 없을 거면은 누구는 반입되고 누구는 반입 안 되면은 어?
그러니까 뭔 의미가 있어?
이게 나라냐고 씨. 그래, 내일 뭐 먹는다고?
슈바인학센.
슈바인학센. 슈바약센. 나 기대해?
내일 먹는 건 기대해도 돼.
얼마나 기대해?
그 런던 스테이크 집만큼 해? 그 정도 돼?
그건 인정이었어.
응.
오늘 이거 먹고 끝내자.
아니, 그러니까 알겠는데 그거 지워봐. 블루투스 좀.
두정거장. 두정거장? 베를린 장벽? 어. 이게 무슨 강이라고?
슈프레
슈프레너? 빵 이름 같네? 그냥 병이 땅에 씨, 어? 저 타이어 펑크 난 거 아니야? 이 정도 방금 소리면? 베를린 장벽. 케밥이 진짜 많네. 도너?
개원하고. 지금 이 벽 전부 다 베를린 장벽이.
이게? 그냥 지구에서 다 그래피티네 그냥. Mauer가 벽이란 뜻이라고?
응.
HR 홈런이란 뜻이죠. 인사과란 뜻도 있죠. 베를린 장벽 보이니? 안 보인다 이제. 이것도 장벽이야?
장벽이라니까?
어, 그러네. 계속 장벽이네. 벽 느껴져. 완벽. 눈 와서 머리 보호해야겠어. 이러면 어때 보여?
알래스카에 사는 그냥 못 모르는 어린애 같아.
머리가 추워. 어디 간다고 이제?
브란덴부르크.
브란덴부르크.
그거 계속 있는데? 진짜 엄청 기네.
10kg짜리.
그냥 이거를 그냥 도시의 일부처럼 쓰고 있구나. 약간 전시회처럼 구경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저기서 밥 먹고 갈래? 교너?
그래. 밥 먹자. Do you know 케밥?
안 비싸겠지? 뭔가 생긴 게 왜 이렇게.
써있잖아. 비싸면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One döner.
어떡해.
응, 아니 괜찮네. 7.5면 거기랑 비슷하지.
똑같은 거 해줘.
그래? 어. 마실 거네.
똑같은 거 해.
아, two döner, please.
Chicken or beef?
아, Korea? Yes, Korea.
안녕하세요. 와우. 맛있겠다. 때미는 것 같아. 똑같은 거야? 와, 진짜 개쩐다.
응, 똑같은 거야.
어떻게 먹어?
잘. 나도 아직 이거 먹는 법 몰라?
접어서 먹는 거야?
어.
맛있는데?
맛있다. 먹자, 먹자.
도너?
응. 이태원 아.
이태원 케밥 아무것도 아니었어.
켐니츠 거는 약간 과장 진짜 살짝 해서 한 개 시켜도 둘이 먹을 수 있어.
아, 포장해가지고.
진짜 그 정도야. 어.
크기랑 가격이랑 했을 때 따지면은 한 3배?
존나 싼 거지. 응. 아, 두 배, 두 배.
싼 거. 가격까지 해야지.
그러니까 두 배.
2배? 2.5배. 오케이, 타요. 잘 먹었습니다. 지하철. 난 유한철. <laughs> 안 웃어? 알렉산더 플래츠? 플라츠? 이거야?
맞네? 이런? 괜찮아, 5분 뒤에 또 와.
진짜 지저분하긴 하다. 안녕.
이게 브란덴버그,
브란덴부르크.
브란덴부르크.
여기 원래 공사 중이었는데 공사 끝났나 보다. 원래 여기 다 공사 중이었어. 와, 여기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
사진작가?
뒤졌어.
Fucking Asian이네.
아, 진짜 fucking이다. 뭘 사람이 많아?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 미친 새끼. 씨.
아, 심지어 한국어도 써있어.
그래.
개짜증나.
여기가 유대인 학살 기념? Memory?
그렇지. Jewish Memorial? 뭐 그 정도지.
뭐 이름이나 그런 비석 같은 거 써 있는 거야? 아니네, 그냥
그러니까 다 이름을 모르니까 그런 거 아닐까? 그러지 않을까?
무덤식으로 해놓은 거구나. 근데 좀 참담하긴 했더라.
많이 참담하지.
저기랑 가보자. 높은데. 야, 조심해라. 오, 씨! 내가 조심해야겠다. 어, 야! 내가 조심해야 돼. 너무 미끄러버려. 오, 씨. 씨, 어떻게 나가. 야, 얼음 맘대로 밟아야 돼.
오, 씨. 형 그냥 일로 오지?
그냥 지그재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가 더 빠른데?
그래? 너 나왔는데 뭐지? 오, 어떻게 가? 오, 오. 이제 우리 어디 간다고?
체크포인트 찰리.
체크포인트 찰리. 아, 춥다. 근데 날씨는 좋은데 춥다.
그러니까 날씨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하늘 미쳤다.
그러니까 하늘은 완전 좋은데.
하늘은 파랗게. 그다음 뭐지? 더 불어와. 화내지 말고. 뭐가 있는데? 이 똥구멍밖에 안 보이는데?
뭔데? 이게 뭔데?
저 하얀색 박스. 저게 체크포인트 찰리. 동독이랑 서독 분리됐을 때 그 경계점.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판문점?
여기
여기가 딱 그 경계선이었어.
경계선 기념품 샵 장벽 부스러기랑 magnetic 이렇게 세 개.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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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Open, open, open.
야바이. 영어 자랑하기 좋구나야. 샬라샬라 해가지고 방 바꿈. 어제는 우리가 늦게 와가지고 거의 10시였으니까 방이 없어. 조그만한 방 준 거지. 저 엄청 커졌다. View도 장난 아닌데?
View도 훨씬 좋아졌네. 그래, 여기가.
화장실도 엄청 커지고.
자, 이제 쉬다가 밥 먹으러 가자.
오케이. 슈바약산.